거액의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은 대부분 긍정적인 삶의 변화를 끌어당기지 못하는 경우가 더 많다. 대부분은 이 년 안에 당첨금을 거의 다 잃게 되고 가끔은 복권에 당첨되기 전보다 경제적으로 더 궁핍한 생활을 하기도 한다. 왜일까? 그것은 그들의 돈에 대한 의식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이다. 만약 당신이 의식, 즉 생각을 긍정적으로 바꾸기만 한다면 거액의 복권에 당첨되는 만큼이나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다. 루이스헤이의 나는 할 수 있어 사십육 페이지에서 오십일 페이지 사이에서 나오는 말을 한번 읽어봤습니다. 그럼 오늘도 좋은 밤 되세요. 안녕.